Party time 하는 사람 없네. 지루해. 앉아있기만 해. 바텐더 뭘 마셔야 해. 그래 그걸로 줘. Cause it's 내 음악 바뀌었네. Uptempo 그래도 난 여전해 downtempo. 아 술은 안 마셔. 그냥 색깔이 맘에 들어. 골랐어. 그때 널 봤어. 빨간 스커트 빨간 립스틱. 넌 저기 서서 떠들고 있는 멍청한 여자과는 달라. I see through you. 넌 보일 듯 보이지 않아. 안타까운 맘에 쳐다만 봤네. I see through you, see through you, I see through you. 요즘엔 되는 일 하나 없네. 내일도 일하러 가야 돼. 바텐더 한 잔 독하게 줘봐. 여기 credit card 줄게. 친구들에게 한 잔씩 쫙 돌려줘봐. Hey hey. 그냥 춤 좀 땡기다가 집에 가고 싶어. 여자 앵기잖아. 도망가고 싶어. 적당히 끼 좀 부리다가 갈래. 밤새는 건 좀 무리잖아. 친구 눈 피했어. 몰래 나가다가 걸렸어. 그때 널 봤어. 빨간 스커트 빨간 립스틱. 넌 저기 서서 떠들고 있는 멍청한 여자과는 달라. I see through you. 넌 볼 듯 보이지 않아. 안타까운 맘에 쳐다만 봤네. I see through you, see through you, I see through you. 왼쪽으로 1보, 다시 뒤로 4보, 오른쪽으로 2보 가도 없네. 아 다시 3보. 난 안 보여. 머리는 땡땡. 클라와는 마치 퇴근 시간에 뱅뱅. 사거리 같아 완전 바글바글. 그녀 근처에 와글와글. 이상한 기분이야. 몸이 가벼운 걸. 취한 건 오 아냐. 어제 누구야 궁금할 뿐이야. 너무 괜찮은 걸 놓치면 후회할 거야.
넌 보일 듯 보이지 않아. 안타까운 맘에 쳐다만 봤네. I see through you, see through you, I see through you.